마라탕을 먹었더니 도리어 혈당이 줄었다.
열량 소비를 증가시키지, 매운맛이.
자율주행차 테슬라를 탔더니
아, 이게 옆으로 차선을 바꾸려고 그러면 카메라를 비춰주네? 어, 신세계.
지능화, 고령화 시대. 나름 시대의 흐름에 잘 적응한다. 생활의 불편함도 딱히 없기 때문에 미래사회를 잘 준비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송길영 작가님의 책을 읽고 좀 놀랐죠. 나는 과연 최신화, 현행화 되었나? 마침 그때 연속 혈당 측정기를 받았어요. 24년 2월 출시되는 덱스콤 G7. 사실 저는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거든요. 말 그대로 출퇴근 없는 AI 동료를 만나게 된 거죠. 지름 2cm 정도의 작은 장치를 몸에 붙이고만 있으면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혈당 수치를 알 수 있어요. 저는 임신 당뇨가 있긴 했지만 그 후 특별히 혈당에 문제가 있진 않았어요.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덱스콤 G7을 부착했는데 아침으로 두유라떼와 김밥을 먹고 고혈당 경고가 울렸어요. 70 이하로 떨어져서 저혈당 경고도 울렸고요. 그래서 어떤 음식을 먹어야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지 확인하기 시작한 거예요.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보통 아침 식사를 두유라떼 한 잔으로 대신하는데요. 공복 혈당 103에서 159 이상으로 치솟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날은 오트밀 라떼를 마셨는데 공복 혈당 106에서 134로 올랐어요. 다음 날엔 일반 우유 라떼를 마셨는데 106에서 113까지만 올랐고요. 그래서 아침을 우유 라떼로 바꿨습니다. 오트밀이 혈당 관리에 좋다고 들었는데 의외였고요. 두부와 그릭 요거트, 견과류, 달걀, 통밀빵이 저와 잘 맞았어요. 옥수수와 피자, 파스타는 역시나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켰습니다. 마라탕은 혈당 수치가 98에서 93으로 떨어졌지만 일시적이었고 146까지 올라갔어요. 연속적으로 측정된 수치를 바탕으로 가정의학과 전문의의 소견을 들어봤는데요.
일단 혈당 조절 그 자체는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 기본 혈당 자체는 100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로, 이제 공복 혈당이 126이면 당뇨로 저희가 진단을 할 수 있는데, 다만 그 식후 혈당이 보통 사람보다 좀 더 올라가는 경향을 보였어요. 일반적으로 당뇨병 환자가 아닌 경우에 이제 식후 혈당이 200이 넘는 경우가 그렇게 흔한 경우는 아닌데, 그 정도 혈당이 경과를 보이는 거 봐서 당뇨병을 진단할 정도는 아니지만 어떤 음식이 들어왔을 때 그거를 분해하는 효소인 인슐린의 분비 능력이 일반 사람보다 조금 떨어지거나 아니면 그 속도가 조금 느린 것이 아닌가 확인을 할 수 있고, 음식에서 탄수화물 그 함량이 높은 건 좀 피하는 게 좋겠죠.
전기차, 자율주행차, 미래형 자동차에 대해서는 익히 들어 잘 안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타보니 낯설고 어려웠다.
이게 너무 낯설어서 시승하다 사고 낸 사람도 있겠어.
지능화, 고령화에 대해서도 안다고 생각했지만 나는 최신화, 현행화되지 못한 L 부장이었다. 어느새 나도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런 거 못한다던 나의 부모님처럼 되어가고 있었다. 다가오는 변화를 수용할지 말지는 각자의 선택이다. 그러나 어떻게 변할지 모를 세상에서 얼마나 오래 살지 모를 우리에게 새로운 기술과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행에 옮기는 것은 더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